이봐, 여기야 여기. 엉뚱한 데 찾지 말고.
빈승은 수많은 참배객을 만나봤으니 세상 물정을 경험했다고 볼 수 있겠죠?
소림에 이런 절경이 있다니. 혈무루 놈들은 대체 왜 이런 곳에서 말썽을 피우는 거지?
선은 마음을 닦고 무는 몸을 굳세게 한다. 분리를 깨닫지 못하면 진짜 승려는 아니다.
소림 자락이라면 독보적인 사찰 음식도 손꼽힐 수 있지. <coughs>
평상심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지호 이야기만 꺼내면 왜 다들 이상해지는 거지? 다른 수자들께도 여쭤봐야겠어.
그림 속의 풍경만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수좌들은 한결같이 침착하시군.
악은 행하지 말고 선은 행해야 할세. 본체를 인식할 수 없다면 불법을 들어도 소용이 없네.
소림의 과거를 잘 알고 계시는 적정 원감님께 여쭤보면 내 궁금증을 풀어줄지도 몰라.
자연과 본성에 순응해야 한다.
오늘이 3일째네. 설무 일행이 소실산에 들어왔다고 하는데 대체 언제 나타날까? 주지 스님께선 평소처럼 지내라고 하셨지만 왠지 계속 불안하네. 진눈깨비 내리는데 큰 눈은 언제쯤 내리려나?
설무가 나타났다!
가볼게요.
오래전부터 속세와는 담을 쌓고 지낸 땡중들이 겁쟁이가 됐는지 궁금하군. 가자. 가서 부처님과 달마님께 절이나 올리자.
설무, 대체 무슨 증거로 소림이 공자호의 자식을 숨겼다고 만천하에 알린 거냐?
과거에 마교를 물리친 소림은 무림의 공신이다. 만약 없는 사실이라면 내 죄를 따질 테다.
확실한 증거가 있으니까 사람들을 불렀지. 다만 그 증거는 그 녀석을 만나보고 소림의 고승들을 모시고 천천히 이야기해야 하거든.
멈춰! 소림은 아무나 드나드는 곳이 아니다!
너 역시 나타날 거라는 내 예상이 맞았군. 증거가 뭔지 전혀 궁금하지 않은가?
물러서거라. 저자와 공연히 얽힐 것 없다. 시주, 소림에는 공자우의 자식이 없으니 그만 돌아가시오.
연경대사는 차기 방장 적임자일 텐데 공자우의 자식 때문에 앞날을 망칠 필요까지가 있겠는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귀가 안 들리는 건지 생각을 바꿀 의향이 없으신 건지요.
내 귀는 잘 들린다만 대사님이야말로 나랑 정면으로 맞설 생각은 안 하고 헛소리만 내뱉고 있군.
당신과는 말을 섞는 것 자체가 죄업이로군. 시주, 모욕을 자초하지 말고 속히 돌아가시오.
소림에서는 공자우의 자식을 감싸기로 마음을 정했나 보군.
아버지의 빚을 자식이 갚는 법이 아닌가? 내 가족을 죽인 자의 아들이 정말 있다면 당장 내놓거라!
복수하러 온 것은 아니지만 화근을 철저히 없애야 후환이 없을 테니.
핏줄은 못 속인다고. 공자호의 아들을 살려둬선 안 돼.
중생이 이러하니 부처님도 어쩔 수 없군. 여러분, 소림으로 가는 길은 곧 거센 눈발 때문에 막힐 것이오. 소형, 감기 걸리지 않도록 이곳을 떠나는 게 좋겠군.
눈이다. 근데 왜 이리 빨리 오는 거지?
이런, 산에 올라갈 순 있을까?
설마 부처님께서 진노하신 건가?
노조님, 어찌하면 좋을까요?
눈이란 언젠가는 녹겠지. 내년 봄에도 공자우의 자식을 내놓지 않는다면 소림 간판을 없애버릴 거다.
아직 겨울이라 소림 주변의 산길도 얼었을 텐데. 설마 그간 잠잠했던 설무가 말썽을 피운 건가? 진사형한테 물어봐야겠어.